안녕하세요. 이재훈 목사입니다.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광풍은 삶의 터전을 무너뜨리는 기후 위기로 인한 잔인한 태풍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는 젠더 이데올로기라는 태풍입니다. 이미 각 나라를 차례로 휩쓸고 있으며 또한 우리나라에도 불고 있습니다. 독일의 복음주의 신학자셨던 피터 바이어하우스 박사는 우리가 경계해야 할 세 가지 혁명을 프랑스 혁명과 볼세비키 혁명과 성혁명이라고 했습니다. 앞에 두 혁명은 정치 경제적 혁명으로 세상의 양극화를 가져온 혁명이라면, 세 번째 성혁명은 하나님의 질서를 정면으로 거부함으로써 인간 사회의 붕괴를 가져오는 혁명입니다. 젠더 이데올로기는 성혁명의 중요한 무기로 사용되어 왔으며 이미 사회 곳곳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이러한 이데올로기가 법제화될 경우에 사회는 돌이킬 수 없는 국면에 접어들게 됩니다. 유럽과 북미의 사례가 그러합니다. 인간의 성이 창조주 하나님께 의해서 부여된 것이 아닌 인간 스스로 정할 수 있다는 것이 합법화되고 그러한 법의 기준으로 사회가 구성된다면 세상은 전혀 다른 세상이 될 것입니다. 최근 미국에 거주하는 여러 한인 교포 성도들의 자녀들이 학교에서 겪는 사례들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내용들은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느 가정의 자녀는 학교에서 실시하는 성정체성 구별 테스트에서 생물학적 성과 다른 성이 나오자 학교에서 호르몬 치료를 시작했고, 더 큰 문제는 이를 부모에게 알리지도 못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문제를 인지할 때는 자녀는 이미 호르몬 치료로 인해 엄청난 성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을 때라는 것입니다. 어느 가정은 부모가 이러한 자녀를 치료하려 했을 때 강제로 부모와 자녀를 분리시키기도 하였다는 것입니다. 미국에 있는 성도들에게서 직접 듣고 경험한 이야기들입니다. 학교에서 아이들은 각자 주장하는 성이 있기 때문에 he와 she를 자유롭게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 이러한 트러블을 없애기 위해서 they라는 대명사를 사용해 버린다고 합니다. 모두가 사회적 성을 합법화한 법을 근거로 인한 교육 제도 때문입니다. 유럽에서는 이러한 법이 제정된 이후 트랜스젠더 청소년이 급증한 통계가 있습니다. 지난 로잔 대회에서 만난 한 유럽 신학자는 유럽에서 이러한 법이 잘못되었다고 인정하고 이제는 돌이켜야 한다라는 서명운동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몇 년 전 대만에서 만난 한 목회자는 자신들이 너무 안일했기 때문에 동성혼이 합법화되었다고 자책하였습니다. 동성혼 합법화 이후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서명하였지만 법을 되돌릴 수 없었다고 안타까워하는 것을 들었으며 한국 교회는 이를 꼭 막아내기를 간청했습니다.
한국교회는 동성혼 합법화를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 단체들이 만들어져 활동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여러 차례 시도했지만 실패했던 것은 이러한 반대 활동의 결과입니다. 10월 27일 오후 한국교회 성도들이 광화문에 모여 함께 기도하고 정부와 국회에 우리의 뜻을 전하는 연합 예배와 집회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목회하시는 손현보 목사님의 주창으로 시작되었고 여러 교단들이 함께하기로 뜻을 모아 준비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꼭 광장에 나가야 하는가, 점잖게 조용히 의사를 전달하면 되지 않는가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그런 생각 많이 했고 또 그러한 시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의원들도 만나고 법관들도 만나고 노력해왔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사회가 그렇게 점잖게 조용한 활동으로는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사학법과 관련하여서도 한국교회가 기독교 사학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계속되는 입법은 기독교 사학을 말살하는 정책과 법뿐이었습니다. 그 결과 오늘날 기독교 학교에서 성경을 가르치지 못하는 그런 법과 정책이 제정되었습니다. 과거에 여러 교단과 학교 지도자들이 삭발까지 하면서 항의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때 이렇게 힘을 모으는 집회가 있었더라면, 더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참여했더라면 국회가 과연 그렇게 했을까 생각해 봅니다. 성도들이 주일에 광장으로 나온다는 것은 마음에 걸리는 일입니다. 엄격한 주일 성수를 지키는 분들에게는 큰 시험처럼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가 처한 현실은 비상시국입니다. 지난 7월 대법원이 동성 동반자를 건강보험의 피부양자로 인정한 것은 사실상 배우자로 인정한 것으로서 장차 동성혼 합법화에 문을 여는 결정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법원과 국회와 정부의 하나된 의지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한국 교회가 하나 되어 동성혼 합법화를 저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와 부족함을 회개하는 마음으로 모여야 합니다. 더 큰 사랑으로 세상을 사랑하지 못했음을 회개하며 우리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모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그분의 백성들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겸비하고 돌이킬 때 그 땅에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연합예배는 회개 예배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수호하는 거룩한 예배가 될 것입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의 적극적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